버스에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있습니다. 원래는 BR 코리아였다가 이게 대기업이 되면은 회사가 장사가 잘 되니까 아이스크림이 대기업이 되면은 세금을 많이 내야 된다 그래갖고 서희산업이라고 하청회사를 만들어서 그쪽에서 이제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많이 만들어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규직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죠. 그렇게 해서 대체 고용을 해서 그 아이스크림을 계속 짝퉁 아이스크림을 생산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배스킨라빈스도 참 많이 먹는데요. 정말로 그 자본의 탐욕과 그 만들어낸 아이스크림 사이에 거리가 정말 넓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최저임금위원회 오셨을 때도 그랬어요. 네. 네, 힘내세요.
정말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네, 짝퉁 아이스크림에서 얼마 전 대장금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국민들도 알 거고 힘있게 싸우는 모습이 꼭 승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원시적인 그 탄압을 하고 있는 거잖아. 게다가 이게 뭐야, 임금을 따로 안 주려고 하청업체를 만들어서 위장도급업체 만들어서 거기다 다 몰아넣고 임금 삭감하고 수당 안 주고 그러다가 얘네 노조 만드니까 이제는 직장 폐쇄해버리고 우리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돼버리고.
저희 연대버스를 타고 온 탑승자분들께 바라는 점.
직접적으로 재능교육을 압박하는 실천이었든 아니면 장기간을 두고 회사가 압박받는 그런 실천 투쟁이었든 저희는 이런 것들이 모두 누적이 되고 이런 것들이 모두 쌓여서 저희는 재능교육이 더 이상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재능교육이 대한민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는 기업이라는 걸 저는 회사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가 신생노조라서 그런지, 그러니까 동지들이 굉장히 젊고 어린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노조 활동을 좀 이렇게 안 해본 친구들이고 정말 진짜 노동자들이고 소위 말하는 활동가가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뭐랄까 이렇게 기운이 생기가 없다 그러나 그랬었는데 한번 노송장이 털렸어요. 그러면서 정말 옳았구나, 그렇게 너무 막 이렇게 사람들이 다 죽었어 이런 식으로 한번 딱 털리고 한번 쉬고 나니까는 오히려 동지들이 약간 생기를 얻어서 하는 게 아직도 미숙해요. 사실은 소위 말하는 뭐 쌍차나 뭐 이런 데서 오랜 투쟁을 해왔던 동지들이 봤을 때는 정말 아우 어쩌냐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나름대로는 많이 달라졌어요.
이 사람들은 거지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여러분과 같이 함께 일했던 같은 동료이자 동지들입니다. 주목받지 못하는 분들, 그 분들을 일일이 다 찾아다닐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태, 지금 이런 식의 불법적인 행동들 전부 다 낱낱이 파헤쳐서 다 고발할 것이고 페이스북이니 트위터니 도청이니 다산 콜센터니 다 전화할 것입니다.
이번에 연대버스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가 이제 총선 때도 배제된 자들의 서사 뭐 이렇게 해서 배제된 자들과 같이 할 고민들을 많이 있었는데 그런 주장들 저희가 많이 했고, 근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사업을 할지 어떤 식으로 이제 투쟁을 할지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이제 논의들이 별로 없었죠. 그래서 이제 투쟁사업장에서 이제 저희를 맞이하는 이제 그 동지들 입장에서도 진보신당의 이런 연대 활동을 조금 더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참여해서 그 공간에만 딱 만난다 이런 거라기보단 아예 출발부터 움직이는 것까지를 하나의 일체감 있게 해볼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좋은 것 같아요.
노동자가 다수인데 또 투쟁사업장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동지들이 왜 못 모일까? 하나 투쟁을, 하나의 의제를 갖고서 왜 투쟁하지 못할까? 왜 자기 것만 생각하고 이것을 자기 투쟁으로만 생각하고 그 안에서만 해결하려고 힘들게 바둥바둥거릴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게 연대버스를 하고 이 투쟁 하나하나를 각자 다니는 사업장마다 알려주고 이 사업장은 이렇다 저 사업장은 이렇다 결국 똑같이 악질자본에 싸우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같이 이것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이런 연대 단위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어려운 조건 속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노동자들, 바로 배제된 사람들의 자리에 같이 해서 배제된 자들을 위한 이 말이 아니라 배제된 자들의 연대를 위한, 이것이 바로 우리 진보신당이 앞으로 한국 사회에 던져야 되는 화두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저녁에 지금 유성 같이 와 있습니다만은 같이 이 유성기업 노동자들하고 연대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삶의 조건을, 생존권을 확보하기 위한 그러한 이 투쟁이고 그런 전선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